안녕하세요. 저는 40대 초반의 결혼 4년차 여성입니다. 저희 부모님께서는 20년 전부터 한자리에서만 감자탕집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워낙 국물 맛이 깊고 진하고 부모님만의 비법이 담긴 감자탕이라 많은 단골 손님들이 찾아와주는 식당이에요. 부모님께서 감자탕집을 오픈하기 전에는 다양한 음식점을 운영하면서 실패를 겪었어요. 여러 번의 실패 속에서 부모님만의 스타일로 완성된 감자탕을 만들어내기까지 정말 고생을 많이 했죠. 제가 결혼을 함과 동시에 SNS를 통해서 줄 서서 먹는 감자탕집으로 입소문이 나면서 전국 각지에서 찾아오는 손님들로 더욱 매출이 늘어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부모님을 도와 감자탕집을 함께하며 나중에는 제가 직접 맡아 운영을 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저희 남편은 일남일녀의 막내로 결혼하지 않은 시누이가 있었습니다. 시누이는 조그마한 분식집을 시어머니와 함께 운영하면서 시부모님과 함께 살았는데요. 제가 결혼 후 부모님 가게에서 일을 시작하게 되면서 시어머니와 시누이와의 문제가 발생되게 되었어요. 그것도 차마 가족이라면 할 수 없는 일들이었는데요. 지금은 모든 걸 지난 일로 떠올릴 수 있지만 그때 당시에는 정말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제가 결혼하고 1년 정도 지난 뒤 유명 유튜버가 부모님의 감자탕집에 들러 인생 맛집이라고 소개를 한 것을 시작으로 유명세를 타기 시작했어요. 이미 그전에도 부모님 식당은 지역에서 꽤 유명했던 터라 전국적으로 유명세를 탄다고 하여 특별히 달라질 것은 없을 거라 생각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많은 손님들이 찾아와 주었고 그에 따라 부모님 두 분이서 운영하기는 버거워지게 되었죠. 네가 식당에 와서 일을 도와주면서 천천히 식당을 네가 운영하도록 정리를 하면 어떻겠니? 어차피 이서방이야 자기 일을 하는 사람이니 상관없지만 너도 일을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다. 장모님, 장인어른이 힘들게 일궈놓은 식당을 이 사람한테 물려주신다고 하면 정말 열심히 해야죠. 이 사람도 음식 솜씨는 장모님 닮아서 알아주잖아요. 그렇게 저는 식당을 운영하기 위하여 일을 시작하게 되었죠. 제가 일을 시작하면서 시댁 가족들을 식당으로 초대했어요. 남편도 처가에서 도움을 받아 앞으로 꾸준히 장사를 할 수 있는 발판을 만들었다는 것을 몹시 자랑스러워했죠. 때마침 부모님의 식당이 유명해졌다는 것을 알게 된 시누이 역시 얼마나 맛이 있길래 그렇게 돈을 긁어모으는지 궁금하다며 한번 초대를 해달라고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부부와 친정 부모님은 식당에서 본격적으로 일을 하게 된 기념으로 시댁 가족들에게 음식을 대접하기 위해 함께 식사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날도 식당은 붐비고 대기하고 있는 고객들이 많았어요. 어느 정도 정리가 되었을 때 시댁 가족들이 도착을 했고 부모님과 함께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께서 식당을 둘러보시며 결혼한 지 1년이 넘었는데 이렇게 제대로 찾아온 곳은 처음이라며 제법 규모가 커서 놀랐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큰 식당을 저한테 물려줄 수 있겠냐고 물었죠. 그러자 친정엄마는 시어머니께 어렸을 때부터 식당에서 심부름도 하고 음식 솜씨도 좋고 아마 차차 배워가며 잘 해낼 거라고 생각한다고 말했어요.
올케 완전 땡 잡았다. 이렇게 한번 입소문난 식당 도맡는 거면 그야말로 돈박서가 아니야? 좋겠다 올케. 우리 분식집도 이렇게 대박이 나야 하는데 우리 분식집에도 이런 비법 국물 있으면 딱인데 사돈한테 말해서 아무래도 비법 공유 좀 받아야겠다. 누나, 비법을 아무한테나 알려줘? 그냥 맛이나 봐. 우리 처갓집 감자탕 먹지 다른 곳은 못 가. 진짜 내가 와이프랑 연애 때 결혼 결심한 게 바로 이 감자탕 국물 맛이라니까. 남편은 시누이의 질투 어린 말에 저나 부모님이 기분 상하지 않게 분위기를 잘 끌어주었어요. 그런데 시누이는 무엇이 못마땅한지 계속 식당을 둘러보며 이렇게 큰 식당을 여자 혼자 할 수 있겠냐고 누구랑 같이 동업을 해야 하는 것 아니냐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분식집을 정리해서 시누이가 같이 운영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다고 이야기를 했죠. 그 말을 들은 시어머니께서 저를 보더니 시누이가 솜씨가 좋으니까 같이 해봐도 좋겠다고 저한테 어떻게 생각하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당장 제가 맡은 것이 아니라 앞으로 부모님께서 연세가 들고 힘에 부치면 그때부터 도맡아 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 말을 들은 시누이는 저한테 월급을 받는 것인지 아니면 매출을 몇 대 몇으로 나누는 것인지에 대해 세세하게 물었어요. 그리고 월 매출이 얼마냐며 비법이나 알려주든가 아니면 같이 했으면 좋겠다는 말을 지속적으로 했어요. 그러자 남편은 궁금한 것도 많다며 와이프랑 장인어른이 알아서 하실 것을 뭘 물어보냐고 그만 물어보라고 했죠. 하지만 시누이는 음식이 나오기 전까지 계속 이렇게 큰 식당 유명세 탔다고 바로 초보가 운영하면 쪽박은 식은 죽 먹기라고, 그래서 뭔가 해본 사람이 해야 하는 것이 맞은데 사돈어른이 많이 힘에 부친 것 아니냐고 하더군요. 마침 음식이 준비되었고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처음으로 감자탕 맛을 보았어요. 결혼 후에도 처음으로 사돈에게 맛을 보여드린 만큼 친정 부모님도 제법 긴장이 아니 긴장을 했죠. 국물 맛을 본 시어머니께서는 깜짝 놀라시며 여태껏 먹어본 음식의 맛과 전혀 다르다고 어떻게 이런 국물 맛을 내냐고 물었죠. 그래서 저는 친정 부모님의 비법인데 아직 저도 정확히 모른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자 시누이는 이 국물맛 감자탕만 아니라 육개장 같은 음식에도 잘 맞을 것 같다며 비법을 알려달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이참에 분식집 업종을 바꿔서 한번 차려봐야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그 말이 그냥 별 생각 없이 한 말인 줄 알았습니다. 얼마 후 시누이는 저한테 연락을 해서 만나자고 했습니다. 저는 식당으로 출근 전 시누이를 만나러 갔죠. 저를 보자마자 시누이는 부모님 식당에 대한 음식 맛 평가들부터 블로그, SNS 등등에 올라온 내용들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올케 완전 대박이야. 자기네 부모님 진짜 장난 아니던데? 그 국물 말이야. 내가 먹고 몇 날 며칠을 떠올리고 있더라니까. 또 먹고 싶어서. 대체 어떻게 국물 맛을 낸 거야? 비법 좀 알려줘.
형님, 저도 잘 몰라요. 아직 부모님께 제대로 배우질 않았어요. 그러자 시누이는 저한테 감자탕 국물로 새로운 음식을 개발해서 장사를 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게 부모님을 설득해서 비법을 알려달라고 하더군요. 아니면 감자탕 2호점을 내서 장사를 할 수 있게 도움을 달라고 했습니다. 제가 사장으로 운영을 하는 식당이 아닌 만큼 저 혼자 판단할 일이 아니었죠. 그래서 저는 부모님과 상의를 해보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시누이는 현재 하고 있는 분식집을 그만두고 비법 국물로 부대찌개나 육개장 같은 음식을 만들어 팔고 싶다면서 부모님 상호를 이용해서 창업을 하면 대박이 나지 않겠냐고 했습니다. 이제 자기도 돈방석에 앉는 것은 식은 죽 먹기라는 시누이를 뒤로하고 부모님께 상의를 드렸죠. 부모님께서는 자신의 비법 국물이 다른 음식과 궁합이 잘 맞을지도 모르고 국물만 보고 다른 음식으로 장사를 시작한다는 것은 실패할 수도 있는 만큼 어려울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시누이가 만약 특정 메뉴로 장사를 하고 싶다면 그 메뉴에 유명한 식당들을 벤치마킹하는 것이 오히려 도움이 될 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저는 시누이가 하는 분식집을 찾아가 부모님의 의견을 시누이에게 전달했죠. 저의 이야기를 듣던 시어머니께서는 저에게 화를 내시더군요. 사돈도 참 너무하다. 아가, 아니 사돈 처녀가 일 좀 해보겠다고 도움을 요청했는데 그렇게 싹둑 잘라야겠다니. 자기 딸은 그 식당 물려주면서 말이야. 참으로 섭섭하다고 전해라. 분식집이 잘 되지 않으니까 오죽하면 그런 부탁을 했겠냐. 어머니, 그 국물이 다른 메뉴와 잘 어울릴지도 모르고요. 사실 저희 부모님이 그 국물을 감자탕에 적용한 건 역시 가장 잘 어울리기 때문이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형님이 분식집을 다른 식당으로 바꾸려고 한다면 그에 맞는 식당을 찾아다니고 맛을 개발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고요. 시어머니께서는 자신의 말에 말대꾸를 한다면서 잘 나가는 식당 주인이 될 거라서 지금 시어머니는 눈에 보이지도 않냐고 했어요. 그래서 저는 식당 주인은 제가 아니라 부모님이시고 부모님께서 거절했다면 저는 그만한 이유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했죠. 그러자 시어머니는 앞으로 그 식당이 얼마나 더 잘 되나 보자면서 비법이 뭐 얼마나 대단하다고 죽을 때까지 벽에 똥칠할 때까지 끼고 있으려고 하냐고 하더군요. 그 말을 듣자 저는 너무 화가 나서 몇십 년을 고생하다 개발한 국물맛이라고 그것을 그냥 막 달라고 하시는 건 역시 예의가 아니지 않냐고 따졌습니다. 시어머니는 제 말을 듣고 그깟 국물 뭐 별것도 없더만. 지금처럼 장사가 잘 되면 좋겠다만 심보가 고약해서 얼마 못 가지 싶다 고 말했습니다. 시누이는 자신이 그렇게 빌고 빌면서 비법 좀 공유해달라고 했는데 그게 그렇게 어려운 것이냐고 했어요. 그리고는 비법이 안 되면 2호점이라도 내게 도움을 주면 되지 않냐고, 파리 날리는 분식집에 왔으면서 시댁 걱정은 하나도 안 하냐고, 정말 너무 싸가지 없는 건 아니냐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시집에 왔으면 엄연히 시댁 식구인데 정신 못 차렸다고 저에게 미쳤냐고 했어요. 그래서 저는 분식집이 장사가 안 된다며 발전하지 않는 이상 업종은 달리해도 답이 없지 않겠냐고, 시댁 장사가 잘 안 되는 것이 내 탓은 아니지 않냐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저한테 재수 없으니까 분식집에 발도 들이지 말라고 하더군요. 비법 가져올 것 아니면 앞으로 입도 뻥끗하지 말라고요. 저는 그렇게 시어머니와 시누이와 신랑이 간 뒤에 너무 많은 신경을 쓴 탓에 몸살이 걸리고 말았습니다. 도저히 식당으로 출근을 할 수가 없는 컨디션이어서 저는 집에서 하루 쉬기로 했죠. 그런데 그날 저녁 친정엄마의 전화를 받고 너무나 깜짝 놀랐습니다. 친정엄마는 제게 시누이가 친구들과 함께 식당에 왔었다고 했어요. 시누이와 친구들은 음식을 주문하고 사진을 엄청 찍어댔답니다. 주문한 음식이 나온 뒤 한참 음식을 먹던 시누이가 친정엄마를 불러 음식이 왜 이렇게 지저분하냐고 물었다더군요. 그 말에 다른 테이블의 사람들도 모두 쳐다봤고 친정엄마는 당황해서 왜 그러냐고 물었다고 했어요. 시누이의 친구들은 음식이 기다려도 나오지 않았는데 사돈댁이라고 해서 참았다며 그럼 내 음식을 이따위로 내가지고 나오냐고 그릇들을 바닥에 던지고 소리를 질렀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자마자 식당으로 갔습니다. 내가 아직도 심장이 벌렁벌렁한다. 네 시누이가 나한테 감자탕에서 머리카락이 나오고 휴지가 나오고 했다며 음식물 쓰레기를 가져오냐고 하지 않니? 내가 그럴 리가 없다. 머리카락은 그렇다 쳐도 휴지가 왜 나오겠냐고. 내가 다시 해다 준다는데도 그 사진을 찍고 어디에 막 올린다고 난리를 치는 거야. 그런데 몇 시간 후 친한 친구로부터 링크 하나를 받았습니다. 부모님 식당에 대한 악평을 쏟아낸 블로그 글이었습니다. 글의 내용은 오늘 있었던 시누이 테이블의 이야기였죠. 음식을 기다린 지 1시간이 넘었는데도 죄송하다는 말 한마디 없었고 처음 식당에 갔을 때부터 응대 자체가 없었다는 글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밑반찬으로 나온 상태는 누가 봐도 재사용된 반찬이었다는 허무맹랑한 글들이었어요. 사진은 모두 처음 세팅된 상태의 반찬이 아니라 이미 몇 번 집어먹은 뒤의 사진들이었고요. 그러면서 모든 음식이 단 하나도 깔끔하지 못했고 숟가락과 컵의 위생 상태는 도저히 더러워서 사용하지 못할 정도였다며 유튜버가 왜 칭찬을 했는지 이해가 안 된다고 쓰여 있었어요. 한 번 간 사람은 다시는 안 간다고 하던데 직접 가보니 이해가 되더라. 내용과 함께 유튜버로 인해서 장사가 잘 되어서인지 주방이 진짜 더럽고 식당에서는 음식물 썩은 내가 진동을 한다는 등 문제가 많아 보였다는 글이었어요. 그 글 끝에는 전국적으로 유명한 음식점이길래 우연히 방문했는데 배째라식으로 더러운 음식물 쓰레기를 내오고도 죄송하다 하지 않았다며 사장이 감기에 걸렸던데 코푼 휴지를 넣고 끓인 감자탕이 아니었을까 싶다는 글이었어요. 저는 보다 제대로 확인하기 위하여 CCTV를 확인했죠. 다행히도 시누이 일행들이 앉은 곳은 CCTV에서 충분히 보이는 자리였고 그 안에서 시누이와 일행들이 한 행동을 모두 볼 수 있었습니다. 음식은 정확히 20분도 채 되지 않아 세팅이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반찬들은 모두 일행들이 집어먹거나 뒤적거린 뒤 하나하나 사진을 찍는 모습들이 CCTV에 담겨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충격적인 것은 감자탕을 어느 정도 먹다가 시누이가 자신의 옷에 묻은 머리카락을 집어넣는 모습이었어요.
게다가 호주머니에서 휴지를 꺼내 넣고는 국자로 마주 뒤섞더군요. 이런 모습이 그대로 담겨있는지도 모른 시누이는 친정엄마에게 삿대질을 하고 카트를 발로 차고 일행들은 반찬 그릇을 바닥에 던지는 등의 말도 안 되는 짓을 했던 것입니다. 저는 바로 CCTV를 따로 저장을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친구가 보내준 링크에 블로그까지 저장해놓았죠. 그런데 더 문제는 시누이의 일행 중 한 사람이 쓴 블로그 글들이 일파만파 퍼지게 되었습니다. 마치 그 블로그 글이 진실인 것처럼 퍼지게 된 거죠. 저는 시댁으로 찾아가 시누이와 시어머니를 만났습니다. 저는 시누이에게 부모님 식당으로 와서 한 행패가 무엇이냐고 물었어요. 그러자 시누이는 자신은 정말 친구들 앞에서 얼마나 난감했는지 모른다며 그래도 사돈댁이라 자기가 절대 글을 올리지 말라고 했는데 친구가 워낙 파워블로거로 신고정신이 뛰어나다 보니까 이렇게 돼버렸다며 장사 망하게 생겼냐고 묻더군요. 장사가 망하게 생긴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이 거짓인 게 중요하죠, 형님. 다 형님이 한 짓이잖아요. 제가 모를 줄 알았어요? 형님이 옷에 묻은 머리카락 집어넣고 주머니에서 휴지 넣고 그거 다 봤어요. 국물 비법 안 알려준다고 그런 거예요? 아니 이게 어디서 지금 지 언니한테 다 뒤집어 씌우고 그래? 내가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상하다 했다. 비법이라고 해봤자 솔직히 뭐 이것저것 넣고 푹푹 끓이는 것이 전부인데 왜 안 알려줄까 했더니 죄다 미혼이고 탓이다고 그런 것들 이빠이 넣고 끓여서였겠지. 저는 시어머니께 소리를 치며 그렇게 말씀하지 말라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산 사람 시기하고 질투해서 이렇게 더러운 짓을 하냐고 따졌죠. 그러자 시어머니께서 그 잘난 국물 맛이 사실은 음식물 쓰레기나 별반 다를 게 없다는 걸 들키니까 쪽팔리냐며 그러게 비법 좀 알려달라니까 그렇게 지들만 배부르려고 안 알려주더니 꼴 좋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저는 시어머니께 모든 걸 알고 있으면서 나이 먹고 철딱서니 없는 짓을 한 딸을 감싸고 도냐고 따졌죠. 그러자 시누이는 제게 소리를 지르며 증거 있냐고 자기가 한 증거가 있냐며 따지더군요. 그러면서 자신도 식당에서 장사를 하는 사람인데 어떻게 그런 짓을 하겠냐고 생사람 잡지 말라고 오히려 날뛰더군요. 그 모습에 도저히 용서할 수도 없고 용서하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시누이는 자신과 친구들에게 그때 일에 대하여 충분히 손해배상을 하고 진심으로 사과한다며 블로그 글의 사장님이 직접 잘못을 뉘우치고 반성했다고 용서를 빌었다고 써주겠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조만간 그 파워블로거라는 친구한테 명예훼손으로 고소장 날아갈 테니까 변호사 제대로 선임해 놓을 준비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모든 사실에 대해 남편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남편은 친정을 찾아가 죄송하다고 사죄를 드렸고 모든 일을 한 사람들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하고 명예훼손 고소하라고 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지금부터 제가 하는 모든 행동에 대하여 원망하지 말아달라고 했죠. 저는 변호사를 찾아가 모든 CCTV 영상과 블로그 글을 가지고 명예훼손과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 대하여 상의를 한 뒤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에 대하여 남편과 시어머니에게 알렸죠. 시어머니께서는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시누이를 고소할 수 있냐고 앞으로 안 보고 살 생각이면 고소 진행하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보고 살 생각 없다고 고소하고 위자료 충분히 받아낼 거라고 대응할 거면 유능한 변호사 얼른 찾으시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렇게 고소를 준비하는지 몰랐던 시누이와 친구들은 자신들이 한 행동이 일파만파 퍼지자 더욱 재미를 느끼게 되었는지 이미 하루에도 수십 번씩 각종 커뮤니티 사이트나 SNS 등에 많은 비하 발언들을 쏟아내고 있었어요. 그로 인하여 이미 지역 맘카페며 SNS에서 부모님 식당에 대한 말도 안 되는 글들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다는 것을 다시 확인했고 그 부분에 대해서도 변호사와 증거를 수집하였습니다. 더군다나 그 중심에는 시누이가 있었고 시누이는 자신의 SNS에도 버젓이 부모님 식당 사진을 올려놓고 쓰레기로 음식을 만드는 곳이라는 태그를 걸어놓았더군요. 저는 고소를 하는 것만으로는 참을 수가 없어서 저희 식당을 처음으로 방문했던 유튜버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누이와 친구들이 저지른 사실을 알리고 영상을 유튜버에게 전달했죠. 열심히 살아온 부모님의 식당이 이대로 무너지지 않도록 도와달라고 요청을 했어요. 저의 글과 영상을 본 유튜버는 이대로 넘어가면 거짓이 진실이 될 수 있다고 저에게 말해주었죠. 그러면서 이 영상을 통해 자신이 제대로 된 진실을 알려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유튜버의 도움을 통하여 부모님 식당 사건의 진실이라는 내용이 방영되었고 실시간으로 SNS에 전달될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 안에서 시누이와 시누이의 분식집 파워블로거라는 친구의 신상이 모두 알려졌고 사람들은 시누이와 친구들에게 많은 비난을 쏟아냈죠. 시누이는 부모님 식당을 찾아가 자신이 우리로 인하여 분식집 장사를 할 수가 없다며 어떻게 책임을 질 거냐고 따졌어요. 그러면서 앞으로 이 식당에서 장사하고 싶으면 그 유튜버가 올리는 CCTV는 모두 조작이고 자신은 아무 잘못 없는 사람이라고 말하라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더군요. 저는 그런 시누이의 모습에 기가 막혀 주방으로 가서 비법 국물을 가져왔습니다. 저는 시누이에게 형님이 그렇게 가지고 싶은 비법 국물 이거죠? 이걸로 육개장을 하든 부대찌개를 하든 한번 마음대로 해보시라고 소리를 치고는 시누이를 향해 국물을 뿌렸습니다. 그렇게 시누이는 비법 국물을 온몸으로 받게 되었죠. 형님이 그렇게 가지고 싶다는 비법 국물 가지니까 속이 시원하세요? 그 비법 국물 흠뻑 젖은 채 분식집 가보세요. 아직 시어머니가 말씀 안 했나 본데 제가 지금 모든 증거를 가지고 형님 고소했어요. 분식집에 가면 제가 보낸 명예훼손 고소장, 손해배상 고소장 다 있을 거예요. 맞고소를 하든 대응을 하든 알아서 하시는데 진짜 제대로 준비해도 질 수밖에 없을 거예요. 시누이는 자신이 가지고 싶었던 비법 국물을 온몸으로 받은 채로 깜짝 놀란 채 요지부동이었고 저는 그런 시누이에게 다시는 찾아오지 말라고 한 번만 더 찾아오면 뼈다귀까지 같이 뿌려주겠다고 했습니다. 그 후 시누이와 저는 명예훼손과 손해배상에 대한 소송이 이루어졌고 충분한 증거를 통하여 위자료를 받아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